구독, 좋아요 눌러. 안녕하십니까, 호랑말코입니다. 어, 제 유튜브가 벌써 구독자가 이백 명이 넘었습니다. 예. <clears throat> 별로 볼 것도 없고 <coughs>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아직까지 많이 미흡한데도 이렇게 구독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기세를 몰아서 삼백 명, 사백 명, 천 명까지 한번 도와주세요. 사 부 두 번째 시간으로 전공에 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강의입니다. 강의를 어떻게 들어야 되냐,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죠. 독학을 해서 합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처럼 공부하는 방법 자체를 몰랐었거나 독학을 할 자신이 없는 분들은 강의를 아무래도 들어봐야겠죠. 일, 이월달 강의는 기본 강의이기 때문에 재수, 삼수 이상 분들은 굳이 반복해서 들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직도 기초가 부족하고 옛날에 일, 이월달 강의를 들었는데 들은 지 이, 삼 년이 지나서 다른 일을 하다가 다시 시작을 한다. 그러면 백지 상태잖아요. 그럴 때는 일, 이월달 강의를 듣는 게 더 낫겠죠. 기본이 부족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삼, 사, 오월달 각론 강의, 저는 이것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가 합격한 해 각론 강의를 계속 반복해서 보고 보고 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었거든요. 저는 아시다시피 문제풀이 모의고사를 안 들었습니다.
왜?
삼월달부터 시작하는 각론 강의조차 제대로 소화하지 못했는데 문제풀이 모의고사 들어봤자 풀지도 못할 거를 왜 듣지? 이런 생각이었기 때문에 각론 강의만이라도 제대로 이해해서 가지고 가자, 그러면은 승산이 있겠다 했는데 그것이 잘 적중되었죠. 저도 옛날에 각론책을 영역별로 많게는 뭐 두 권, 세 권도 사서 이거를 한 권 보는데 며칠 걸렸어요. 정말 빨리 보는데도 핵심만 찾는데도 이틀 삼 일 걸렸는데, 그래서 제가 각론 강의 들었던 강사분이 추천해준 방법이 사전 찾기식으로 봐라. 내가 공부를 하다가 모르는 개념이나 좀 더 공부를 해봐야겠다 싶은 개념이 나오면 그때 각론을 보는 거지 라고 했는데, 저는 그렇게도 하지 못했습니다. 기간제를 했기 때문에 시간이 없죠. 각론 강의를 신청해서 자료를 제 서브노트에 옮겨줬고 그런 식으로 잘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강사분들마다 기출 분석을 이때 하시는 분도 있는데 기출 분석을 따로 듣진 않았었고, 저는 일월부터 시험치기 직전까지 기출 분석은 항상 했었어요. 제 서브노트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떤 개념이 있으면 그 개념이 기출된 문제들을 연도별로 정리를 해서 그 개념을 공부할 때 자동으로 기출 분석을 할 수밖에 없도록 서브를 만들었습니다. 공부를 하실 때 기출 분석을 별개로 보시지 마시고 강의를 보든 개념이나 이런 공부를 하든 기출 분석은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풀이, 모의고사, 이건 제가 누누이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만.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문제풀이를 듣는 이유는 저도 잘 압니다. 현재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일까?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나의 수준을 한번 점검을 해봐야겠다. 수준 점검은 굳이 문제풀이 모의고사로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지금 수준이 내가 완벽하게 되지 않은 상태인데 풀어봤자 다 틀려요. 솔직히 맞는 문제보다 틀린 문제가 많을 겁니다. 일 회차에는 강사분들이 보통으로 냈는데 어 점수가 생각보다 잘 나온다 그러면 난이도를 올려버리고, 이 회차에는 이 회차에 올려버리니까 평균 점수가 너무 낮다 그러면은 또 난이도를 낮춰버리고, 이런 식으로 강사분들이 문제 수준을 조절을 합니다. 그게 과연 저는 의미가 있을까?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니?
물론 강사분들은 직강을 들으시는 분들의 수준에 맞춰서 설명을 해드리려는 의도겠지, 강사의 들쭉날쭉한 난이도의 문제를 푸는 것이 임용을 합격하는데 과연 도움이 될까? 내가 알고 있는 개념으로 실제 문제와 비슷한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데 문제 난이도가 왔다 갔다 하고, 어떨 땐 점수가 높고 어떨 땐 점수가 낮고, 그리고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문제풀이 모의고사 상위권이던 사람이 정작 임용에는 합격하지 못하고 문풀모고 치기만 하면은 반타작을 하거나 삼십 점 사십 점 뭐 과락 수준 나오는 사람이 까봤더니 결국에는 최종 합격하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강사분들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문제풀이가 여러분의 현재 상태를 점검을 하는 거지 이게 절대로 임용시험과 직결되진 않는다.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강사분들의 설명을 한 번 더 듣고 싶은 분들은 문제풀이나 모의고사를 들어보시고 현장 분위기를 느껴보는 것도 뭐 중요하겠죠. 저는 조교 생활도 많이 했고 강의를 너무 많이 들어서 현장 분위기를 너무 많이 겪었어요. 시험장에도 여덟 번 가봤습니다. 그 정도 가봤으면 뭐 굳이 현장 분위기를 느낄 필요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문풀모고를 목적에 맞게 활용하실 분들은 잘 들으시고, 기본이 부족하고 문풀모고를 푸는 게 크게 의미가 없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강론 강의나 기출분석에 더욱더 매진을 하셔서 그것을 온전히 내 것으로 가져가는 것에 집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두 번째로 서브노트입니다. 여러분도 서브노트를 왜 만들어요? 왜?
왜?
공부하기 쉬워라고 최적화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도 이천십오 년도에 기간제 동료의 뭐 지인이었던 그 당시에 대구 수석 하셨던 분의 서브노트를 받았는데, 아, 이것만 보면 수석은 못해도 합격은 하겠다 해서 봤는데 그분에게는 정말 최적화된 서브노트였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서브가 너무 와닿지가 않았어요. 저는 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표 형식으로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정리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 기간제를 하니까 작성할 엄두도 못 냈죠. 그래서 십오 년 떨어지고 상심이 너무 커서 같이 스터디하다 합격하신 선생님에게 조언을 들었는데 서브노트를 만들어 봐라. 그분이 저랑 공부 스타일이 되게 비슷했어요. 쓰는 걸 정말 싫어하고 그냥 정리된 것만 좀 봤으면 좋겠고, 그래서 그분의 조언을 듣고 본격적으로 서브노트를 십육 년부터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십오 년부터 만들긴 했는데 그냥 끄적인 정도였죠. 합격생의 서브노트를 가지고 뭐 흉내만 내봤었어요. 서브노트가 효과는 반드시 있습니다. 장점은 내가 손수 제작을 하기 때문에 나에게 최적화된 자료인데, 단점은 제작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제 서브에 들어간 게
강사 이론서, 강론 자료, 문제풀이 자료, 모고 자료, 기출분석 책.
문풀모고 자료는 제가 구해서 봤었습니다. 강의는 듣지 않았지만 단순 참고용으로 이렇게 다섯 가지의 자료들이 압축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많은 자료를 다 제가 보고 거기서 필요한 것을 뽑아서 또 정리를 하고 이러려면은 못해도 정말 늦어도 삼월, 뭐 사월 초 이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최근에도 서브노트를 뭐 지금 만드는 게 좋을까요? 이런 분들의 질문을 받았었거든요. 이전에 좀 만들어 놓으셨다면 해도 큰 지장은 없겠으나 완전히 내가 새로 만들어 보겠다 이러면은 최소 한 두 달은 날라갑니다. 급한 마음에 막 정리를 하는데 그러면 또 제대로 된 서브노트가 안 되고 다른 합격생 거 복사 붙여넣기 하고 개념 통으로 갖다 붙여버리고, 개념 이 정도 있으면 거기서 줄여서 줄여서 핵심만 가지고 가는 게 서브노트잖아요. 지금 제작 중이신 분들은 끝까지 제작을 잘 하시고, 새로 시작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합격생들의 서브노트를 보신다거나 단권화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단권화는 아무래도 서브노트보다는 좀 적게 걸리거든요. 서브노트 관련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어떻게 제작을 하고 어떻게 편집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법교육 과정입니다. 정말 우리의 발목을 잡는 아주 사악한 것들이죠. 저도 공부할 때 든 의문점이, 법교육 과정 이거 외우는데 실제로 써먹나? 써먹기는 써먹는데 써먹는 양이 뭐, 뭐 요만해요. 우리 학교 교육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중고 배운 것들 써먹나요? 수학 써먹습니까? 영어 십이 년 배웠잖아요. 초중고 때까지 십육 년, 십육 년 배웠는데 영어 잘 하십니까? 영어 잘 하세요? 응?
왜 모두 이리 솔직해지질 못하는고? 왜?
그 시험이란 게 사람을 뽑는 목적이지만 원래는, 그런데 지금 수험생들의 수준이 갈수록 올라오고 있어요. 문제의 난이도도 따라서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이 시험은 강사분들도 그렇고 스터디원들도 했었던 얘기인데, 이거는 뽑는 시험이 아니고 떨어뜨리기 위한 시험이다. 그래서 문제가 갈수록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이게 참 저도 장수를 해봤던 입장에서 너무 고통스러워요. 가뜩이나 볼 것도 많은데 거기다가 단순 암기해야 되는, 실제 교육 현장에서는 크게 뭐 써먹을 것도 없는 것들인데 뭐 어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셔서 교육의원, 교육장, 교육감, 장관까지 하셔서 여러분들이 느끼셨던 그 답답함, 불만 이런 것들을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뭐 저도 미약하게나마 뭐 힘을 보태 보겠습니다. 힘이 될란가? 각설하고 법교육과정은 지금 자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나는 아무리 아무리 외워도 돌아서면 잊어먹는다. 그게 원래 그래요. 정상입니다.
안심하세요.
더군다나 이제 겨우 뭐 사 개월, 뭐 오 개월 차, 뭐 좀 있으면 오월인데, 그리고 연초에 얼마나 바쁩니까? 교육학도 해야 돼, 전공도 해야 돼, 법교육과정 제대로 본 날이 몇 번 없잖아요. 그런데 내가 법교육과정을 외우는 족족 다 암기를 했으면 한다. 욕심이죠. 사람 욕심이에요.
그러면 안 돼. 응? 그렇게 해서는 안 돼.
밥 먹고 돌아서면은 배고픈 것처럼 암기를 실컷 해도 돌아서면 잊어먹는 게 자연의 이치고 인생의 이치입니다. 원래 그래요. 원래. 그렇다고 어, 잊어먹으니까 어, 안 외워야지
나는 바보야, 바보.
이러면 뭐 다 틀리죠. 법교육과정이 물론 내용적으로 이해가 필요한 부분도 있어요. 근데 정말 작습니다. 차라리 전공이나 교육학은 내용을 이해를 해서 뭐 말로 풀어내고 이렇게 가능한데, 법교육과정은 표시 하나 안 틀리고 달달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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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야 되잖아요. 이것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한 번 공부할 때 십오 분에서 아무리 길어도 한 시간 이내, 뭐 필 받으면 뭐 두 시간 한 적도 있는데 합격한 해에는 뭐 거의 저는 그렇게 한 적은 없습니다. 왜냐면은 하루 종일 정말 다섯 시간 뭐 열 시간 법교육과정을 공부를 한들 며칠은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한 주만 지나버리면 거의 뭐 절반 이상 날아가요. 망각곡선 그때 제가 말씀드렸었죠. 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기적인 반복을 하면은 망각의 속도가 이렇게 완만해지죠. 그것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단타로 짧게, 그래 단타로 짧게 하자라고 해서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왜냐면 다른 게 할 게 너무 많으니까. 교육학, 전공 이렇게 안 될 때는 뭐 하면 됩니까? 스터디하면 되죠. 강제로. 노량진에 제가 있을 때 강남교회에서 새벽밥을 먹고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한 시간 법교육과정 스터디를 했어요. 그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 보라 해서 하루에 십오 분 보라는 게 아니고 아침에 십오 분 보고 점심에 십오 분 보고 저녁에 십오 분 보고 자기 십오 분 보고 뭐 이렇게 하면 하루에 네 번 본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망각이 되다가도 다시 또 백 퍼센트 가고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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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을 한 거죠. 이거를 시험 직전까지 계속 가지고 가는 겁니다. 어차피 이렇게 해도 틀려요.
이 뭔 소리야?
학원에 합격 특강 하시는 분들 얘기를 하는 거 보면은 법교육과정 정말 열심히 해야 됩니다. 저는 다 맞았습니다. 다 맞았습니다. 그런 분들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저 틀렸어요. 법교육과정.
왜?
아무리 아무리 외우고 해도 백 퍼센트 다 암기할 수 없기 때문에 분명히 틀린 게 나옵니다. 그런데 틀리는 비율 자체를 줄이는 거죠. 그 비율을 줄이기 위해서 정말 일 년 내내 계속 반복을 한 겁니다. 제가 합격한 해 통학 차량인데 통학버스, 통학버스, 통학버스 쓴 사람 엄청 많습니다. 이게 뭐냐? 제대로 안 됐다는 거예요. 어렴풋이 하는 거는 반드시 틀립니다. 반드시. 으이, 으이. 모르는 거예요. 어렴풋이는. 임용이란 게 정말 제대로 내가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합격을 하는 겁니다. 어, 정말 확실하게 알 때까지 무한으로 반복을 해야 돼요. 무한으로. 최근에 특꿈의 글을 봤습니다. 시험 직전까지 몇 번 정도 돌리면 될까요? 거기에 제가 댓글을 달았거든요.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보셔야 됩니다. 정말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제가 뭐 서브노트를 뭐 스무 번 봤다 했는데 이것도 그냥 대략적인 수치예요. 만들면서도 계속 봤기 때문에 사십 번, 오십 번 이상 봤을 겁니다. 이거를 내가 몇 번 봤는지 세봐야지 이렇게 세진 않잖아요. 그거 신경 쓴 겨를이 없었습니다. 일 실컷 하고 남는 시간 쪼개가지고 공부하고 집에 가서 먹고 자고 이래야 되는데, 아무튼 법교육 과정은 세 가지. 단타로 하루에 짧게 여러 번, 도저히 잘 안 맞은다, 스터디, 마지막으로는 기출문제 활용입니다. 가뜩이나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딱딱한 내용 재미도 없는 거 차라리 의사소통 학습 때가 재밌죠. 행동이나 그냥 단순 암기인데 그나마 조금 적용을 하려면 기출에 나온 것들 위주로. 법 교육과정에도 단골로 기출되는 것들 분명히 있거든요. 뭐 있습니까? 서비스, 개별화, 통합, 교육과정도 중도중복장애, 우리 장애에 들어간 것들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교수학습에서 평가에서 그런 것들 위주로 일단 하시면서 그게 조금 익숙해지면은 범위를 넓혀가는 거죠. 처음부터 내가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보겠다 이렇게 하면은 일 년 내내 해도 그냥 다 까먹습니다. 짧게 짧게 일 장을 하면서 기출된 것들을 보면서 그렇게 한 다음에 또 이 장 보면서 이거는 말을 안 해도 뭐 잘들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법교육과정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렇게 전공에 관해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한번 짚어봤습니다. 많이들 힘드시죠? 오늘 그 대전에 사는 김모 선생님, 기간제 했을 때 동료 선생님이었는데 카톡을 잠수를 하다가 오랜만에 통화가 되었습니다. 카톡 탈퇴를 하면서까지 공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제가 그 말을 했습니다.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다. 일 년만, 딱 일 년만 놀고 싶은 거 참고 일 년만 제대로 공부를 해라. 그리고 내년에 미친 듯이 놀아라. 여러분들도 정말 일 년만, 일 년도 아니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오, 육, 칠, 팔, 구, 십, 육 개월 남았습니다. 이제 이백 일 깨졌다고 했나? 초특이? 정말 남은 이백 일이라도 내 모든 시간과 체력과 열정을 다 쏟아 부으셔서 육 개월만 정말 죽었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내년 이맘때에는 음, 학교에서 일하고 있겠네요.
어이가 없네.
일하다가 칠월 되면 해외 가시면 됩니다. 이백 일만 투자하면은 앞으로 내 인생, 길게는 삼십 년 내 인생이 보장이 되는데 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겠습니까? 많이들 힘드시죠? 이겨내야 됩니다. 이겨내는 자만이 합격의 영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일요일에는 쉬세요. 네. 시기적으로 붕 뜰 시기입니다. 이때 슬럼프가 정말 많이 오더라고요. 특히 봄, 벚꽃도 다 졌고 여름에 들어갈랑 말랑 일교차도 크고 감기도 좀 걸리고 이 시기를 체력 관리 좀 하면서 어, 체력 관리 관련해서 조만간 영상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안돼!
체력을 지금부터 만들지 않으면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이 너무 힘들어져요. 그리고 영상 말미에 제가 공부하면서 힘이 되어주었던 그런 명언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간단하게 공부할 때 정말 많이 힘이 된 책이거든요. 고 장영희 교수님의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이라는 책에서 제가 정말 감명 깊게 본 구절이 있었어요. 검은 돌, 흰 돌 이야기인데, 흰 돌은 행복이고 검은 돌은 불행입니다. 나는 불행한 일들을 많이 겪었고 현재도 불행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검은 돌을 먼저 뽑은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머니에는 검은 돌 오십 개, 흰 돌 오십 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검은 돌을 뭐 미리 좀 많이 뽑아버렸어요. 그러면 남아있는 게 어떤 게 많겠습니까? 흰 돌이 많죠. 앞으로는 행복한 일이 더 많을 거예요. 제가 이 문구에 굉장히 많은 힘을 얻었습니다. 공부를 할 때 끝이 안 보이는 장수생활, 넉넉하지 못한 집안 형편, 나이는 자꾸 먹어가고 모은 돈은 하나도 없고 가뜩이나 어려운 집안 형편인데 집에 돈 갖다 쓰고 주변 사람들은 다 합격을 하고 취직을 하고 하는데 나는 여전히 제자리고, 그럴 때 아, 검은 돌을 먼저 내가 뽑았구나, 앞으로는 행복한 일이 더 많겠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희망을 많이 줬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지금 불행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검은 돌을 많이 뽑았으니 이제는 흰 돌이 더 많이 남았을 겁니다. 남은 육 개월 준비 잘 하셔서 내년에는 교단에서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